생각을 해봐라. 봐봐. 니네 봐봐. 어, 원은 백 퍼센트 다 닮음이에요. 모든 원은? 그러면 작은 원은 되게 그 구, 구, 굽어진 정도가 심하고 큰 원은 좀 별로 안 심하죠. 닮음인데. 그러면 이게 원의 이놈의 곡률? 이 휘어짐의 정도를 결정하는 건 누구예요? 반지름이에요, 반지름. 그죠? 그 반지름이 작을수록 많이 휘는 거 아닌가? 그죠? 근데 그 봐봐. 그러면은 그리고 이건 됐고 그러면 그리고 여기가 이게 원이 이렇게 접하고 있으면 여기가 접점이면 접점이면 여기서 똑바로 똑바로 올라가면 누굴 만나요? 직각으로 올라가면 중심을 만나요. 그쵸? 그럼 됐어요. 그럼 봐봐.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있는데 지금 이 원을 접었죠? 접었으면은 여기 이만큼의 휘어짐의 정도는 반지름 삼짜리고 그럼 접힌 놈의 이 휘어짐 정도도 반지름이 삼 정도짜리의 휘어짐일지 않을까요? 접은 거니까. 그쵸? 그러면은 얘도 봐봐. 여기 딱 접, 접한 점이 빼기 일이야, 빼기 일. 그럼 빼기 일에서 똑바로 올라오면 누굴 만나요? 중심을 만나요. 그러면은 얘도 원이 봐봐. 이 원이 이게 이렇게 나온다 치면 이 원도 반지름이 얼마짜리예요? 삼짜리예요. 이 휘어짐 똑같은 거니까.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얘는 얼마나 올라가야지만 중심을 만나요? 삼. 그게 얼만데? 빼기 일. 그래서 중심 좌표가 이게 마이너스 일 콤마 삼, 반지름 삼. 그래서 원방 구하라고. 아, 근데 봐봐. 근데 지금 봐봐. 그러면 얘는 그걸 구하는 게 아니구나. 나보세요. 여기에 그 원의 중심이 이게 빼기 일 콤마 삼이고 반지름이 삼이죠. 근데 뭘 구하냐? 피큐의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지금 구하는 건, 어, 지금 얘를 구하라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 그럼 얘가 뭐죠? 공통현의 방정식. 그럼 두 원을 뭐 하면 돼요? 빼면 돼요. 그래서 이거 만들어. 만들어서 요 빨간 원은 x 플러스 일 제곱이고 y 빼기 삼의 제곱이고 는 구니까 이 원하고 이 원 빼면 나온 선이 얘라고. 그 얘기예요. 두 원 빼면은 선 나오잖아. 돼요? 그럼 빼서 이거 답낼 수 있어요, 이건? 네.